안녕하세요. 지디넷코리아의 남혁우 기자입니다. 최근 비대면 업무, 그린 뉴딜 등이 본격화되며 전자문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국내 정부도 전자정부 등을 강조하며 전자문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악어디지털의 박근형 씨티오와 함께 전자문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안랩에서 김용석 대표와 이제 인연을 시작으로 현재는 이천십구 년도에 악어디지털에 합류해서 현재 씨티오 역할을 하고 있는 박근형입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최근에 전자문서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전자문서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반적으로 전자문서라 하면 두 가지 형태로 나뉠 수 있는데요. 본디지털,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태생 자체가 디지털로 태어나는 케이스들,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업무에서 산출되는 뭐 엑셀 파일들, 디오씨 파일들 이런 것들은 이제 본디지털로 보고 있고요.
네. 음, 네. 음, 네네. 네.
근데 이제 다만 저희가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영역은 기존에 이제 태생이 페이퍼.
아, 종이 문서 같은 것들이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페이퍼에서 시작이 돼서 전자문서로 이제 바뀌는 경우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다 아우르는 개념이 전자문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럼 종이 문서를 스캔한 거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종이 문서를 스캔을 해서 어쨌든 searchable 피디에프가 되었던, 뭐 스캔한 이미지 파일이 되었던 전자화된 것들이잖아요.
음, 네. 음, 네네.
이제 저장 장치에 저장할 수 있는 형태, 과거엔 종이였으나, 예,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총망라해서 지금 전자문서라고 보고 있고요.
아, 네. 음,
거기에 이제 뭐 종이 페이퍼가 갖는 원본의 진본성을 동일하게 입증할 수 있냐라는 건 또 다른 관점으로 좀 해석이 필요한데, 그래서 결국에 전자문서라는 거는 내가 내 온라인 어떤 매체나 기기에 저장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디지털 파일이다.
네. 그럼 최근에 그렇게 전자문서가 이게 주목받는 이유는 따로 있는 건가요?
주목받는 이유라고 하면 최근에 이제 관련 법령들이 고시안들이 또 여러 차례 개편을 통해서 어, 현재 최종 버전이라고 말할 수 있는 내용들이 좀 많이 퍼블리싱이 되었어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 과거의 어떤 공전소 비즈니스에도 어, 뭐 사업자 허들이나 이제 이런 빗장들을 좀 풀어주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뭐 예를 들면은 그 과거의 법에서 다루는 내용이 있었으면 문서 전자를 스캔을 하더라도 뭐 서고 내 보존 연한을 장기간 유지를 해야 된다거나, 그러면 스캔해서 문서 전자하는 목적이 서고에서 공간을 확보하고 전자문서들을 끌어내기 위함도 있거든요.
음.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예, 근데 문서를 스캔하고 전자화했지만 서고에는 그 문서가 그대로 보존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면 사실 이중고거든요.
아, 네. 남아있고요. 네네.
이중부담이거든요.
그쵸, 그쵸.
예, 그러면 이제 요런 도대체 그러면 이 보존 연한을 언제까지로 해야 될 건지 이런 것들이 다 법에서 이제 규정하고 정의하는 내용들이거든요.
음,
근데 이런 것들을 요 관련 산업의 기업들이 이제 사업을 원만하게 할 수 있도록 좀 지금 풀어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법들도 유연하게 좀 바뀌고 있는 걸로 네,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여기에 종사하는 기업들이 어, 더 기존보다 사업하기 여건이 좋아지고 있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음, 그렇군요. 전자문서 데이터가 이게 금융 분야나 AI 학습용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서 그럼 많이 각광을 받고 있을까요?
네. 어, 금융뿐만 아니라 그 종이를 다루는 어느 기업, 민간 기업, 공기관을 나눌 수 없을 정도로 그 시장의 규모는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예. 결국에 이제 고객의 입장에서는 두 가지 좀 페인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일단은 서고에 아무리 정갈하게 잘 분류 체계나 검색 인덱스 작업들이 잘 돼 있다 하더라도 일단 찾으러 갈 때 물리적인 시간 소모가 될, 될 것이고요.
음, 네. 음, 네.
그렇다고 그 현장에 가서 그 서류가 있다란 보장이 없고요. 그리고 이미 지금 어느 정도 그 전자화된 업무용 소프트웨어들을 쓰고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중요 문서를 열람할 때 서고에도 한번 가봐야 되고, 그리고 본인들의 업무용 시스템에서도 한번 검색해봐야 되고, 그러니까 한쪽에 통합 관리가 돼야 되는데 결국에 이 페이퍼, 페이퍼가 가장 지금 friendly하게 고객이 쓰고 있는 업무용 시스템에 이관이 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어, 네.
예. 그럼 이관 과정 중에 이제 저희가 주력으로 하는 기술들이 사실 필요로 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어쨌든 종이 페이퍼 안에서 디지털화 시키려면 인공지능 OCR이 앞단에 서 있어야 되고요.
음,
그리고 이 오씨알에 있는 전체 전문의 텍스트를 필요로 하는 고객 요구사항도 있을 수 있지만 그 전체 전문은 사실상 필요 없고 거기에 우리는 중요한, 뭐 업계에선 key value라고 하는데요.
네.
중요한 정보들만 우리는 우리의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 저장해 주길 바래 라고 하면 그 key value를 또 추출하거나 하는 자연어 처리 기술이 또 필요하고요.
음,
그러면 어쨌든 추출된 데이터를 고객의 지금 익숙한 업무용 프로그램에 반영하는 또, 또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는 뭐 고객이 시스템 integration을 통해서 고객의 전산팀과 뭐 RESTful 에이피아이 통신을 한다거나 인터페이스를 맞춰서 같이 개발한 방법도 있지만 최근에는 RPA, 네, 잘 알고 계신, 그래서 RPA 방법으로 사람이 직접 입력하는 형태를 리플레이하는 거죠.
아, 네. 네.
예.
음, 네.
그래서 좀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은 벌크 데이터, 고객의 어떤 종이 중요 서류를 대상으로 한다라면 그것들이 고객의 지금 쓰고 계신 그 인프라 안에 데이터베이스까지 전달하는 요 일련의 전체 과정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자체 개발하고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그 악어디지털은 이제 대량의 문서를 이제 한 번에 전자문서로 바꿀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한 번에 이제 바꿀 수 있는 양은 얼마나 될까요?
어, 대형 기업 고객의 경우에는 뭐 천만 장을 수렴하는 경우들도 있고, 예.
천만 장이요?
근데 천만 장이라고 해서 사업기간이 뭐 이 년, 삼 년 아니거든요.
네.
뭐 육 개월 안에 사업기간 내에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는 형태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고요.
어.
그러다 보니 이제 저희가 국내 유일하게 거의 천 평 규모의 문서전자 사업장을, 인프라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죠.
음. 음. 천만 장 정도면은 <laughs> 사람이 이제 한 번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기계로 일괄적으로 진행을 하는 건가요?
어, 요 공정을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기본적으로 이제 고객의 서고에서 이 벌크 데이터 중요 서류들을 저희가 딜리버리 해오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리가 잘 안 되어 있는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
네. 음. 그치, 이게 문서가 천만 장 정도 되면 다 같은 문서는 아닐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일차적으로 분류하고 이제 스캔이 용이하게 될 수 있는 형태를 작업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전처리 작업이죠. 디지털하기 전에 전처리 작업을 이제 분처리라고 합니다.
네.
뭐 예를 들면 포스트잇을 띈다거나, 그리고 거기 클립이 물려있는 클립을 뺀다거나, 예, 이런 과정들이 일단 앞단에 있고요.
음. 아, 네. 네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정갈하게 스캔이 가능한 형태로 오게 되고, 예, 요 앞단까지는요.
아, 그건 사람이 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스캔을 이제 스캔에도 뭐 일반적인 고속 스캐너가 있고요. 뭐 수억 원의 고가의 또 고속 스캐너들이 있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이런 것들도 사업 내용에 따라 시설을 다 구비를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예, 그래서 스캔을 진행하면 이제 스캔 이후서부터 이미지 파일을 어떻게 가공하는지에 따라 그 고객이 받아보는 사용자 경험의 퀄리티가 여기서 좌지우지 되거든요.
음.
저희는 이제 여기에 여러 가지 기술 노하우를 지금 갖고 사업을 하고 있는, 예, 사실 요 앞단에는 지금 다른 종래 문서 전자 기업들도 사업을 같이 하고 계세요.
어, 네네. 그치, 그냥 인력 투입이니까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가 그 초기술 격차 전략을 펼치는 구간은 실제 스캔한 이후에 고객의 데이터베이스까지 전달하는 요 구간, 요 기술 구간을 저희는 집중적으로 리소스를 지금 투하를 하고 있고요.
음. 어, 네네.
네. 그럼 이제 여기 아까 제가 장황하게 말씀드린 인공지능 OCR이나 그리고 비정형 문서를 처리하는 기술들, 그리고 그 처리된 결과물을 고객의 지금 사용하고 계신 시스템의 데이터베이스까지 전달시켜드리는 뭐 RPA, 이런 기술들을 저희는 내재화를 하고 있는 것들이죠.
아, 네. 음. 그럼 지금 악어디지털 제품의 AI 인식률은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저희는 현재 그 외부에 그 품질 평가를 할 수 있는 기관에서 현재 받아본 평가 자료도 있고요.
아, 네네.
그리고 저희가 물론 자체 평가한 내용들도 있고, 그 저희 고객이 피드백 주-, 주신 내용들도 있고요. 그 여러 가지로 총체적으로 봤을 때 현재는 구십팔 퍼센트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알피에이를 지금 도입하셨잖아요. 그럼 이거는 좀 어떤 부분에서 사용하고 계신가요?
네네. RPA 경우에는 그 아까 문서 처리의 전체 과정에 대해 공정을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결국에 고객이 friendly하게 쓰고 있는 업무용 시스템에 이제 전달해드리는 과정. 그러니까 OCR 이후에 텍스트 정보는 나왔고 그 텍스트 정보를 고객의 시스템에 이제 전달하는 과정에 RPA 기술이 필요한 것들인데요. 뭐 예를 들면 저희가 지금 온라인 마케팅 쪽에 그 사업의 비즈니스 영역에도 지금 RPA 사업을 현재 추진 중인 내용이 좀 일부 있고요.
음,
뭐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결국에 이제 매체에 온라인 마케팅을 대행하시는 비즈니스가 있잖아요, 기업들이.
아, 네. 예.
예. 이제 그런 경우에 그 거기에 레포트를 만드는 작업들이 매우 인력 기반의 좀 고된 작업들이었어요.
음,
그 이제 웹에 있는 정보들을 뭐 조회한다거나 자료를 수집하는 이런 과정들이. 근데 RPA 관점에서는 이런 내용들이 단순 반복 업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들을 저희가 RPA 작업을 통해서 자동화의 사용자 경험을 드렸고요. 예.
음,
그러니까 요거 이제 저희 RPA 사업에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일반적인 범용 비즈니스 로직에 적용할 수 있는 알피에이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인공지능 오씨알과 저희 비피오 사업에 연계해서 쓸 수 있는 또 RPA 기술이 있고요.
아,
그건 아까 마-, 계속 말씀드린 고객의 업무용 시스템에 종이에서 시작해서 디지털 정보를 최종적으로 전달하는 요 과정, 끝 과정이죠.
음, 아, 네네.
테일 과정이죠. 예. 그래서 요 구성, 요 셋이 있어야 그 벌크 데이터 중요 서류에서 시작을 해서 고객의 데이터베이스까지 이제 전달하는 이 모든 작업을 원스톱으로 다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부 경쟁 기업들은 A는 있는데 C는 없거나 C는 있는데 B는 없거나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것들을 컨소시엄 형태로 해서 같이 들어오세요.
어,
그러면 여기 있어서 각자의 어떤 프라이스 플랜 간의 그 이해관계가 있다 보니까 저희처럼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기는 좀 어렵죠.
아, 아,
인터페이스를 다 맞추거나 연동한 작업들이 필요하실 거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는 이미 다 맞춰져 있고. <laughs>
이게 확실히 보안 이슈도 있겠네요. 이제 문서가 자주 이동을 하면은 유출이나 유실 우려도 있을 테니까 그만큼 책임 소재도 있고 할 테니까요.
네네. 저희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이 역시나 보안이고요.
네네.
그 저희가 중요 기록물을 다루는 것을 업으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최근에 아이에스오 이칠공공일을 현재 취득을 하였, 하였습니다.
네네.
지금 비피오 서비스라고 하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정확히 타겟하고 정조준해서 그 지금 사업 영역에 아이에스오 이칠공공일을 취득을 하였고요.
음,
예, 그래서 이 취득의 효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면 이제 금융권 쪽, 금융권 쪽에 정말 민감한 정보를 금감원 보안 규정을 준수하면서 우리가 자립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
음.
전자문서 시장을 하시면서 이제 일본 시장에 집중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그러신 혹시 이유나 뭐 계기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국내보다 문서전자화 시장, 그 OCR 시장 규모 자체가 훨씬 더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는 오백구억 엔 정도로 예, 볼 수 있고요.
오천억 정도요? 어,
OCR 시장 규모만요.
오씨알만요?
예.
그럼 문서전자 통째로 전체로는?
어, 거기 규모에 정확하진 않을 수 있지만 뭐 스무 배, 서른 배 이상 될 겁니다.
네.
이 문서 전자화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심지어는 워드 프로세서 그리고 관련 문서와 관련된 모든 유틸리티를 총망라한 비즈니스들을 문서 전자라고 불릴 수 있거든요.
그, 네. 그러니까요. 네.
예. 그러다 보니 일단은 오씨알만 놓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올해는 OCR 시장만 거기서 이십 퍼센트 이상 시장이 더 커질 것으로 현재 보고 있죠.
규모 굉장히 큰데요.
네네.
<laughs>
<laughs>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도 현재 지속적으로 일본 시장을 계속 두드리고 있고요.
음.
그 시장 내 점유율을 계속 늘려가는 작업을 하고 있죠.
일본 시장 규모가 그렇게 큰 이유가 뭐 경제 규모 때문인가요? 아니면은 그 기업 문화의 차이가 있는 걸까요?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아는 선에서는 기본적으로 어떤 재난이나 이제 그러한 이머전시 상황에 대한 대응이나 민감도가 저희 나라보다 일단 높, 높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보고 있고요.
음, 네.
잘 아시듯이. 그런 상황이다 보니 일단 종이 문서는 종이 문서대로 보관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요것들은 혹시나 재난으로 인해 이 종이 문서가 훼손되거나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디지털은 디지털대로 변환이 돼야 돼요.
음, 네.
그렇, 네.
아, 두 개를 무조건 같이 보관해야 되는, 네네.
그러다 보니 시장 규모가 사실 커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백업의 백업, 그 백업을 위한 또 다른 백업.
음,
이제 이런 그 구조가 기본적으로 기조가 있고요. 그리고 종이 문서를 스캔하면 디지털화했다고 해서 종이 문서를 폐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좀 장황하게 말씀드렸지만, 예.
음, 네네네.
왜냐하면은 디지털은 디지털대로 의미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재난 상황을 예상을 해봤을 때 종이는 종이대로 의미가 있잖아요.
아,
어느 한쪽이 없어질지 모르는데.
아, 환경이 되게 중요한 거네요. 네네.
그렇죠. 예.
아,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기조와 요구사항에서 시장 규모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죠.
아, 그럼 일본 외에 뭐 다른 국가도 뭐 준비 중이신 곳이 있으신가요?
어, 현재는 일단 한국, 일본, 일본에 지금 많은 집중을 하고 있고요. 또 선택과 집중이 워낙에 중요하다 보니까 이제 일본에서 의미 있는 성과가 나오는 시점에는 일단 아시아 지역부터 예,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계획을 좀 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베트남도 그러하고요. 뭐 태국도 그러하고요. 저희가 파악한 바에 따르면 지금 서고에 누적되어 있는 벌크 데이터, 중요 서류들이 뭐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방대하게, 뭐 심지어 관리 안 돼 있는 형태라고 하면 뭐 썩을 수도 있겠죠.
음,
그러니까 어떤 형태가 됐던 문서전자 요구사항은 항상 존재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이 문서가 없어질 거라는 편견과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제 저희가 이 사업을 하면서 느낀 바로는 향후 십 년 내에는 정말 쉽지 않겠다. 이 종이, 왜냐하면 기존의 종이 문서가 없어짐으로써 끝나는 게 아니라 종이 문서에서 시작하는 업무 자체가 다 바뀌어야 되거든요.
음,
예, 그러다 보니 이 업무들이 다 바뀌면서 종이가 사라지는 거지, 종이가 사라지면 이 업무들이 여기에 맞물려 있는 업무들을 어떻게든 뭐 개선하거나 바꿔야 하는데, 예, dependency가 다 있다는 거죠.
음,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종이 문서를 완벽하게 없애는 것들은 저희는 뭐 십 년 내에는 쉽지 않은 일이고, 이제 그 과정 중에 이제 저희와 같은 기업들이 이제 해야 될 중요한 뭐 과업이자 과제를 보고 있습니다.
그쵸. 네. 음,
그럼 현재 뭐 준비 중이시거나 뭐 새로 뭐 선보일 뭐 서비스도 좀 마련 중이신 게 있으신가요?
그 과거에는 이제 정형 문서에서 중요 정보를 이해하고 추출하는 과정에 집중을 했었으면, 현재는 비정형 뭐 또는 반정형에서 위치를 특정할 수 없는 정보들을 추출하기 위해 이제 자연어 처리 기술을 지금 활용을 적극 검토하고 있고요.
네네. 음, 네.
예를 들어 영수증의 어떤 금액, 날짜, 그리고 상호 이런 정보들은 위치를 특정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런 정보들이 또 중요한 정보죠.
음, 그쵸.
고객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 정보들을 사람이 이해하고 추출, 그 특정할 수 있는 수준의 기술들이 반드시 들어와야 고객의 업무용 시스템에 전달드릴 수 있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요즘 저희가 가장 집중해서 보고 있는 기술은 이 비정형 문서를 처리하는 AI 기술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악어디지털은 문서 전자 사업에 이제 연간 일억 오천만 장 이상을 처리함에 따라 거기에 필요한 기술 개발이나 그리고 시설들을 모두 구비를 하였고요.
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필요한 전체 기술들을 다 내재하면서 시장 내 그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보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최근에 아이에스오 이칠공공일 취득도 그랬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인증 취득을 시발점으로 저희 문서 전자 사업장을 전체를 포괄하고 그리고 더 다른 비즈니스들에 도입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 비피오라는 서비스가 분야별로 내용들이 좀 다르게 갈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앞으로 스케일을 하려고 하는 비즈니스 도메인마다 이 모든 시큐리티를 저희가 지금 다 케어하려고 하는 플랜들과 좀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예. 그 고객의 중요 기록물을 다루는 기업이라고 하면은 결국에 보안이 가장 중요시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좀 장황하게 말씀드렸지만 늘 보안이 중요했었고 앞으로도 보안이 계속 중요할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은 악어디지털의 박근형 씨티오님과 함께 전자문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